안녕하세요. 돈키호테 야생화입니다. 아우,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동백이. 아, 이렇게 좋은 거. 동백이 지금 한 송이 두 송이 계속 피고 있네요. 너무 예뻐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봄을 알리는 것 같아요. 아주 꽃들이 막 쏙쏙 올라와서 너무너무 기특하고 예쁘네요. 주황색 뱀무입니다. 3,000원씩 판매하고요. 밥이 이렇게 좋아요. 기본 포트에 있는 거고요. 3,000원씩 드립니다. 요거는 홍학제비예요. 아우, 나비 모양처럼 이렇게 예쁘게 학이 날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피지요. 지금 이제 꽃대가 한 개, 두 개 물리고 있고요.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그리고 또 잠들었다가도 계속 또 나옵니다. 요거 홍학제비는 4,000원씩 드리고 있고요. 무스카리 흰색이에요. 흰색 무스카리고요. 보통 이제 보라색이 흔하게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흰색은 그렇게 흔하지 않아서 제가 이제 이렇게 손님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흰색을 준비했습니다. 흰색은 3알 정도 같이 있고요. 꽃이 피면은 쑥쑥 올라와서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아직 꽃대는 안 올라왔어요. 5,000원씩 드립니다. 영국앵초 밥 좋은 애들이 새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렇게 영국앵초 6,000원이고요. 꽃은 무슨 색이 필지 몰라요. 지금 이제 꽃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무슨 색이 필지 모르고요. 5,000원, 6,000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사계 바람꽃 흰색이에요. 흰색인데요. 지금 요게 속에 지금 꽃대를 물리고 있고요. 이제 계속 가을까지 꽃이 계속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사계 바람꽃입니다. 요건 4,000원이고요. 홍화 바람꽃, 빨간색으로 피는 거 홍화 바람꽃도 4,000원씩입니다. 아, 골든벨 수선화가 이렇게 피고 있어요. 병아리 모양처럼 이렇게 꽃갈 모양처럼 이런 식으로 쏙쏙 올라오고 있고요. 안 핀 것도 있고 핀 것도 있고 뭐 두세 대씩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나왔어요. 4,000원씩입니다. 아우, 수금 비올라도 <laughs> 너무너무 귀엽죠? 나비 모양처럼 이렇게 색상은 무슨 색이 올라올지 모르고요. 한 곳에서도 이 색깔 저 색깔 나올 수 있어요. 요거는 15cm 분에 있고요. 15,000원, 12,000원씩 드립니다. 요거 12,000원씩 드립니다. 요거 이렇게 밥이 좋아요.
아, 너무너무 귀엽고 예쁘네요. 분홍 동국도 이렇게 예쁘게 봄에서부터 가을까지 아주 꽃을 너무너무 예쁘게 보여주는 동국도 이렇게 밥 좋은 애들이 또 들어왔습니다. 3,000원씩 드리고 있어요. 아, 밥 너무 좋죠. 지금 구매를 하셔야지 밥이 이렇게 좋아요. 이제 봄 되면은 다 쪼개서 농장에서 쪼개서 조그맣게 나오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밥 좋을 때 구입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유럽 봄맞이도 이제 꽃대를 이렇게 물리고 왔는데요. 지금 한 대지만 여기 지금 꽃대 많이 물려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꽃대가 다 올라와서 피면은 바람 불면 한들한들하니 너무너무 예쁘고 아주 깔끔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3,000원씩 드리고 있어요. 요거는 댄싱 게이지 페랭이에요. 아우, 이건 묵은주라서요. 엄청 좋습니다. 요거 제가 추천해주고 싶은 상품 중에 하나예요. 요거는 요렇게 밥이 좋아요. 이렇게 밥 좋을 때 이거는 진짜 장만하시면 마당에 심으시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꽃이 엄청 엄청 예쁘고요. 쭉쭉 올라와서 피거든요. 색상은 여러 가지가 피기 때문에 골고루 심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꽃은 이런 식으로 피는 겁니다. 요런 색상도 있어요. 이렇게 키가 크고 쭉쭉 올라와요. 꽃이 피면 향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묵은주를 심어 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주황동이입니다. 아우, 낮이 되니까 이렇게 너무 예쁘게 꽃이, 주황동이는 이렇게 아주 찐 노랑이에요. 이렇게 폈다가 이런 식으로 또 아이보리색으로 이렇게 변해요. 주황동이의 특성입니다. 좀 진하게 이렇게 피다가요. 그렇게 피는 거예요. 안에 꽃송이가 엄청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밥 좋을 때 구매하세요. 3,000원씩 드리고요. 요거는 이제 주황동이도 있고요. 겹동이도 너무 귀엽죠? 겹동이도 이렇게 안에는 지금 밥이 엄청 엄청 많아요. 이렇게 밥 좋은 것들 너무 좋고요. 요거 연두 색깔 나는 거예요. 야광동이 요것도 있습니다. 세 가지 있어요. 동이나물은 세 가지 3,000원씩 드립니다. 백리향이 엄청 밥이 좋아요. 지금 요거 백리향은 낱개로 사시는 분은 좀 짧은 거를 드리고요. 요거 이제 한 판으로 하실 때 요거는 지금 뺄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다 달라붙어 있어요. 그래갖고 한 판으로 판매를 해야 돼요. 한 판으로 하시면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요. 마당에 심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밥 좋을 때 준비하시면 제가 이제 이렇게 묵은주로 판으로 배송을 할 수가 있어요. 낱개로는 하면은 옆에 것까지 다 막 쏟아지고 그러니까요. 낱개로 하는 분들은 낱개로 주세요 하면 이렇게 긴 게 가는 게 아니고 짧은 게 갑니다. 요거는 3,000원씩 드리고 있고요. 판으로 구매하실 분은 상담을 해주세요. 가격은 저렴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요게 사계 바람꽃 요렇게 꽃대 물린 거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리스본, 묵은주라서요. 저것도 목대가 있어요. 5,000원씩 판매하는 겁니다. 이렇게 목대가 좋아서요. 묵은주라서 엄청 좋아요. 이게 선이 예뻐서 심어 놓으면, 조그만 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분에다가 심으세요. 바로 저거 한 것보다는 이렇게 묵은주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거 몬타나 으아리예요. 지금 싹이 조금씩 올라오고요. 얼굴도 비치고 있네요. 분홍색인 향이 엄청 좋잖아요. 목대도 엄청 좋으니까 요거는 2만원에 드립니다. 몬타나 으아리 2만원씩 드리고 있어요. 봄에는 노란색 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히어유, 지금 요거 종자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항상 봄 되면은 딸리는 상품이에요. 요거는 4,000원씩 드립니다. 지금 꽃대가 밑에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가을까지 꽃대를 물리고 올라와요. 그러니까 요럴 때 미리 준비하시고요. 나중 봄 되면은 이거는 없을 것 같아요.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농사를 많이 못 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밥 좋을 때 장만하세요. 4,000원씩입니다. 히어유. 아우, 귀엽지요? 좀꽁의 비름이에요. 이렇게 세덤 종류 이렇게 밥 좋을 때 심어 놓으시면 엄청 예쁠 것 같습니다. 3,000원이에요. 요거는 좀양지입니다. 요것도 3,000원이에요. 밥이 엄청 좋죠? 무늬 꽃다지입니다. 잎성이 너무너무 예뻐서 인기 상품이고 꽃도 너무너무 예쁘고 마디마디에서 다 꽃송이가 올라와요. 꽃이 많이 올라오면 보랏빛으로 많이 올라와서요. 너무 예뻐요. 아직 시작이라서 꽃이 한 송이 한 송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요거는 3,000원씩입니다.
자엽 아르메니아예요. 지금 꽃대 막 물려서 올라오고 있고요. 무늬 아르메니아도 있어요. 요것도 4,000원이고요. 자엽도 4,000원씩입니다. 요렇게 밥 좋을 때 미리 장만하시면 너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다른 농장을 가봤어요. 이런 식으로 다 쪼개 놓으셨더라고요. 요렇게 밥이 적어요. 지금 제가 그래서 요걸 보고 이왕이면 손님한테 좋은 게 가는 게 저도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밥 좋은 애로 이렇게 선별해서 구매를 많이 해놨으니까요. 손님들한테 이렇게 좋은 상품으로 주면 너무너무 기쁘잖아요. 그래서 밥 좋은 애로 이렇게 준비해 놨으니까요. 이렇게 밥 좋을 때 구매하세요. 4,000원씩 드립니다. 두 가지 있어요. 아르메니아 무늬종 있고 자엽 있고요. 분홍색 백산 풍로초요. 연 핑크색이요. 밥이 좋아서 저희 거는 지금 묵은지라서 밥이 엄청 좋습니다. 요건 4,000원에 드리고요. 애기지손이요. 애기지손이도 밥 좋죠? 애기지손이는 3,000원에 드립니다. 좀 큰 포트도 있어요. 백산 풍로초는 지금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큰 거는 12,000원 판매하는데 10,000원씩 드리고 있죠. 요것도 10,000원에 드리니까 좀 생각하셔서 이거 목대가 목질화가 돼요. 그래서 요거 심어 놓으시면 봄에서 가을까지 계속 꽂아 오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게보지손이도 체리 핑크색으로 엄청 예쁘게 피는 거죠. 요것도 밥이 이렇게 좋아요. 작은 건데 요것도 4,000원씩이고요. 벌써 이것도 다 큰 분에다 옮기신다는 거 제가 많이 일부러 뺏어왔어요. 그러니까 4,000원인 거 요런 거 갖다가 큰 분에다가 예쁜 분에다가 심어 놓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아게보 지손이는 요렇게 피는 거예요. 색깔 너무 예쁘죠? 요렇게 큰 분에다가 옮겨 놓으면요, 금세 이렇게 꽉 차요. 지금 요것도 요런 식으로 아까 4,000원짜리도 요런 식으로 하면 농장에서는 이제 12,000원씩 판매하는 거예요. 골든벨 수선화입니다. 어우, 너무 예쁘게 피고 있죠? 지금 보통 두 송이, 세 송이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가격이 너무 예뻐서 4,000원씩 하니까 많이 지금 찜하고 계시네요. 요거 4,000원씩 드립니다. 심사냉초 4,000원씩 판매하는 거요. 요렇게 프릴로 핍니다. 조금 이제 요런 식으로 프릴 아닌 게 나오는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요거를 빨랑 잘라주세요. 그러면 그 밑에서 프릴로 요렇게 다시 나와요. 요거 지금 몇 점 안 남았거든요. 흰 색깔 4,000원, 핑크색도 지금 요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핑크색도 4,000원입니다.
요거는 흑종초예요. 흑종초. 요게 지금 이제 씨앗을 이렇게 해갖고 키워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요게 보라색, 핑크색, 흰색 피면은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지금 요렇게 상태는 요런 상태고요. 3,000원씩 드립니다. 심사냉초가 얼마 남지 않아서요. 저도 좀 봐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요렇게 심어놨어요. 요런 식으로. 저도 꽃을 보고 싶은데 다 시집가고 나면 저는 못 보니까 하나 요렇게 심어놨는데 너무너무 예쁘네요. <laughs> 저렇게 변이종으로 저렇게 핀 것도 있고 뭐가 필지는 몰라요. 아직 안 폈기 때문에. 근데 저도 한번 꽃을 보고 싶어서요. 요렇게 하나 심어놨습니다. 심사냉초 밥 좋을 때 준비하세요. 부뚫레아 35,000원씩 판매했는데 10분한테 30,000원에 드렸잖아요. 몇 점 정도 남아 있으니깐요. 주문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리스본도 마찬가지예요. 다 골래드리고 지금 이제 조금 작아서 리스본도 지금 30,000원에 조금 작아졌어요. 30,000원에 5분 정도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골래 드리고 남은 거라서 밥이 조금 적습니다. 그래도 요런 상태니까요. 그렇게 뭐 적은 편은 아니에요. 목대는 엄청 좋아요. 30,000원에 드릴게요. 분홍색 이메리스예요. 여기 4,000원씩 드리고요. 아직 꽃대는 지금 막 물리기 시작하거든요. 꽃은 핑크색으로 요렇게 피는 거예요. 요거는 기본 포트에 있는 거는 4,000원이고요. 12cm 분에 있는 거 요거는 8,000원에 드립니다. 유럽 페랭이에요. 밥이 엄청 좋죠. 지금 이렇게 밥 좋을 때 구입하세요. 요건 3,000원씩입니다. 요 색도 있고 약간 보라색도 있어요. 이렇게 흐린 보라인데요. 요거는 꽃송이가 좀 작아요. 근데 밥이 이렇게 좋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요번에 새로 작업한 거고요. 요거는 묵은지예요. 밥이 엄청 좋아요. 아까 그거에 3배 정도는 됩니다. 요런 거 심어 놓으시면, 노지에 심으시는 분은 요런 거 심어 놓으시면 조금 있으면 이제 꽃대가 다 올라올 거예요. 여기서 지금 꽃대 물리고 있거든요. 노지에 심으실 분은 요거를 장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요런 상태예요. 파릇파릇 이제 올라올 거예요. 저것도 심어 놓으시면요. 요게 3,000원이니까 하나 저거 뭐 이게 밥이 이렇게 좋거든요. 이렇게 좋아서 5개는 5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요거 심어 놓으시면 이렇게 밥 좋을 때 요거 준비하세요. 요거는 이제 죽은 게 아니고요. 다 잠자고 일어나고 꽃도 엄청 많이 올 겁니다. 와인컵 큰 거는 거진 다 나갔고요. 작은 거 4,000원씩 드리는 거 요것도 밥이 엄청 좋아요. 요거 와인컵 4,000원에 드리고요. 저번에 지금 했던 게 목대가 조금 약해져서 요거는 이제 못 드릴 것 같아서 제가 방송을 안 하고요. 와인컵 4,000원짜리로 지금 다시 방송하니까 요거 4,000원짜리 주문서 넣어주세요. 헬리안트몬입니다. 요것도 지금 밥이 막 이제 막 싹이 트고 꽃이 피면은 엄청 예쁠 것 같죠? 디오니시아입니다. 요거는 지금 요런 상태에 6구에 있는 것도 있고요. 요렇게 12cm 분에 있는 것도 있는데요. 가격은 똑같아요. 3만원씩. 지금 이제 밥 좋은 거로 먼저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3만원씩입니다. 지금 잠자고 일어나서요. 아직 덜 깨어났어요. 이게 쫙 벌어지면서 가운데서 노란 꽃이 피는데 분꽃 향이 나면서 엄청 예뻐요. 요런 식으로 피는 꽃이에요. 예쁘죠? 요게 마디마디에서 꽃이 다 올라오면서 향이 분꽃 향이 나면서 엄청 예쁘답니다. 깜찍하고 귀여운 아이예요. 가격이 근데 너무 착하지 않죠? <laughs> 3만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깽깽이입니다. 깽깽이 요거 6만원짜리예요. 지금 이제 밥들이 다 이렇게 좋아요. 지금 저만 볼 수 없잖아요. 빨랑 시집을 가서 집에서 요 꽃을 빨랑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밥 좋을 때 장만하셔갖고요. 집에서 꽃이 피면 배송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요런 것들은 분 털어서 보내도 월동이 잘 되는 애라서 걱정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6만원씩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필 거예요. 꽃송이가 많이 들어있어서요. 엄청 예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꽃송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지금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많이 필 겁니다. 마당이 있으신 분은 바닥에다 심어 놓으시면 너무 좋은데 그냥 분에다가 심어 놓으셔도 상관없어요. 요 빨긋빨긋한 게 다 꽃대예요. 이렇게 올라오면 아까 사진 보여드린 것처럼 그렇게 꽃이 피는 거예요. 이왕이면은 마당에 심으면 좋겠지만 마당이 없으시는 분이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분에 납작한 항아리 분 같은 거 있지요? 그런 데다 심어서 예쁘게 보세요.
립스틱 도단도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꽃대가 지금 다 이렇게 물려 있어요. 봄 되면 꽃이 피는 거예요. 지금 꽃대 이렇게 다 물려 있고요. 요거는 35,000원씩 드립니다. 분홍색 테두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선세이션 라일락입니다. 아우, 꽃이 너무 예쁘잖아요. 보통 흔한 라일락도 예쁘고 향도 좋지만 얘도 꽃송이가 너무너무 예뻐요. 목대도 좋으니까 좋은 거 먼저 선별해서 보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사진 원하시면 사진 보내주세요 하면 하나 빼서 배송 나가는 거 사진 보내드리겠습니다. 35,000원입니다. 선세이션 라일락이요. 종류는 지금 이제 봄이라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다 방송을 못 해드리니깐요. 전화로 문자로 주문서 넣어주시고 필요하신 거 얘기해 주시면 있는 건 있다 하시고, 그리고 이제 없는 거는 또 구해 드릴 수 있으니깐요. 주문서 넣어주시고 항상 돈키호테의 생활을 응원해 주셔서 부족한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말도 맨마닥 버벅거리고 <laughs> 잘 못하는데 이렇게 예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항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